자, 스피리두소의 굉장히 중요합니다. 스피리두소의 신체 기능 구분인데요. Physically elite라고 했습니다. 엘리트. 이 노인들도 신체적으로 굉장히 우수한 단계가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뭐 신체적으로 어떻게 아주 아주 잘 단련된 단계. 이렇게 표시를 보통 또 하고요. 자, 고위험, 매우 위험한 운동도 가능합니다. 이때는요. 네. 그 다음에 physically fit, 신체적 적정 단계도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일반적으로 그냥 단련된 단계죠. 신체적으로 단련된 단계. 그쵸? 좀 중등도 신체적 건강, 뭐 대부분 취미 생활도 가능합니다. 이 정도는요. 그 다음에 이제 physically independent, 뭐, 신체적인 독립 단계군요. 독립 단계. 그쵸? 독립적입니다. 독립적. 그쵸? 이때는요. 걷기, 정원일, 골프, 사교 댄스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. 그쵸? 독립적이니까 신체적으로. 그래서 신체적인 뭐 자립 단계 똑같은 말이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도구적인 일상 신체 활동이 가능하다. 이게 뭐냐? 모든 뭐? 모든 도구적인 일상생활. I, 뭐, 스피리두소의 표현입니다. 그 다음에 뭐, I, D, A, L, S가 가능하다. 이게 뭡니까? 이게 뭡니까? I는요, 도구적, instrumentally. 그렇죠. Instrumental, instrumental. 그 다음에, 뭐, instrumental activity of, 뭐, D, daily, 매일. 그 다음에 A. A는 뭐? 뭐, activity of daily living. 그렇죠. 도구적으로 활동하는 매일 할 수 있는 것들. 그렇죠. 모든 IDALS가 가능하구나. 혹시나 뭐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, 신체적인 독립, independent의 단계에서는 가능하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신체적인 허약, physically frail입니다. 허약. 허약 단계, 가벼운 집안 이런 건 가능하죠. 대부분 활동 영역이 가능합니다. 근데 일반적인 도구적 일상 정도 이제 가능하다. 이거는 뭐, 모든 IDALS가 아니고 일부의 IDALS가 가능하고요. 도구를 활용한. 그 다음에 모든 어떤 거 가능하다? 모든 B, 뭐, A, D, L, S. 이게 뭘까요? B. Basic. 그렇죠? 말 그대로 이제 기본적인 basic activity of daily living 들. 네. 그래서 일부 IDALS 가능, 모든 BADLS 가능.
좀 헷갈리게 느낄 수가 있는데 조금 체크해 보시고요. 혹시나 뭐 이렇게 막 응용해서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마시라. 자, 그 다음에요. 신체적인 의존, physically 이제 dependent네요. 신체적으로 이제 의존을 하게 됩니다. 이건 의존적이죠. 뭐 이렇게 기본적인 일상이 좀 불가능합니다. 그렇죠? 걷기, 목욕 이런 걸 좀 옆에서 도와줘야 됩니다. 가정이나 기관의 도움이 필요한 상태죠. 그 다음에 장애 단계입니다. disability. 뭐 거의 이제 모든 신체 활동이 불가능한 상태이다. 그렇게 해서 우수, 적정, 독립, 허약, 의존, 장애. 그 다음에 아주 잘 단련된, 독립되는 모든 IDALS. 그 다음에 허약일 때는 일부 IDALS, 모든 BADLS. 그쵸? 그 다음에 의존, 장애. 이렇게 해서 머릿속에 딱 짜임새 있게 한번 암기해 보시기 바랍니다.